말씀의 향기. 오늘은 경기도 포천시 한마음교회 임병만 목사입니다.
이천이십삼 년을 시작하면서 에이아이 업계에서 가장 핫한 이슈로 떠오르는 것이 챗지피티라는 것입니다. 오픈 에이아이가 개발한 대화형 채팅 로봇 프로그램을 말합니다. 기존의 단순 검색에서 벗어나 서로 대화를 하면서 정보를 얻는다는 점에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챗지피티는 미국의 인공지능 연구소에서 오픈 에이아이를 개발했고 일론 머스크 테슬라 대표가 투자를 했다고 해서 주목을 받았습니다. 최근에는 마이크로소프트가 오픈 에이아이와 백억 달러 투자를 논의하고 있다는 소식에 다시 관심을 받았습니다. 업계에서는 이 오픈 에이아이의 가치를 우리 돈으로 약 삼십육조 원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챗지피티는 마치 진짜 사람과 대화하듯 채팅을 할 수 있고 스스로 콘텐츠를 생산할 수 있는 능력도 있다고 합니다. 시를 쓰거나 코딩을 작성하기도 하고 설교문도 만들어낸다고 합니다. 그러나 챗지피티가 좋은 점도 있지만 단점도 있습니다. 잘못된 정보를 생산할 가능성도 있고 편견이 있는 콘텐츠를 생산할 가능성도 있으며 윤리적이거나 정치적인 문제에 대해서 그리고 미래에 대한 예측이나 현재 벌어지고 있는 일에 대한 질문 역시 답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인공지능은 앞으로 사람이 살아가는데 모든 영역에서 관계를 맺으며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인공지능이 발달하면 발달할수록 인간의 마음과 영혼은 더욱 피폐해지고 사랑은 더욱 식어질 것이고 개인주의는 더욱 심화될 것입니다. 인공지능 시대를 어떻게 극복하며 살 것인가가 큰 문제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성경에는 이 시대 사람들을 향해 디모데전서 사 장 이 절에 자기 양심이 화인 맞아서 라고 말씀하시고 로마서 일 장 이십팔 절에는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대에 현재와 다가올 다음 세대를 살아가는 성도들에게 교회가 제시해야 할 분명하고도 명확한 영적인 메시지가 있지 아니하면 에이아이가 하나님을 대신하게 될 것입니다. 어떻게 우리는 에이아이와 챗지피티 시대를 극복할 수 있을까요? 그 대안이 바로 영성지능을 높이는 것입니다. 영성지능이란 인간의 실존 문제나 초월 등 영적인 영역을 다루는 지능입니다. 근본적인 가치를 추구하는 정신적인 능력을 말하는 것입니다.
미국의 하버드 대학교의 하워드 가드너 교수가 여덟 가지 다중지능을 주창하셨고 여덟 가지 외에 하나가 더 있다고 한 것이 바로 영성지능입니다. 그 후에 캘리포니아 주립대의 로버트 에몬스라는 교육심리학 교수가 영성을 활용하는 능력도 지능이라고 논문을 발표하면서 크게 이슈화되게 되었습니다. 에이아이와 SQ 시대를 살아가는 한국교회에 에이아이를 극복하게 하는 방법을 제시해 보고자 합니다. 첫째는 성경적인 신앙 인격 훈련입니다. 목자의 심정과 아비의 심정으로 이웃을 섬기는 예수님 닮은 인격자가 되어야 합니다. 둘째는 말씀을 삶에 적용하는 삶의 예배자입니다. 에이아이는 영적 능력이 없습니다. 그러나 영성지능을 가진 성도들이 교회에서만의 신자가 아니라 삶으로 말씀을 살아내는 성도가 되어야 합니다. 셋째는 하나님을 향한 절대적인 믿음입니다. 에이아이는 나타난 현상의 문제에 도움을 얻을 수 있지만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는 인격적인 기도를 할 수 없습니다. 에이아이에게 응답하는 것이 아니라 간구하는 성도들에게 응답하십니다. 영적 전쟁의 시대를 살아가는 교회를 향해 세상은 다양한 방법으로 도전해오고 있습니다. 교회가 영성지능으로 깨어나야 에이아이로부터 사람들과 교회를 지킬 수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들의 영성지능을 키워 챗지피티를 지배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시기를 소원합니다.
말씀의 향기. 경기도 포천시 한마음교회 임병만 목사였습니다.